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선장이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찜이뇨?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요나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 그래서 그곳에 이제 하나님 말씀을 외치라고 명령을 하였습니다. 니느웨는 당시 아수르 제국의 수도입니다. 아수르 제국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때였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큰 도시가 바로 니느웨 성읍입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살았고 부유하였으며 명성이 가장 큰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도시에 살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전혀 없이 영적으로 어두움 가운데 살고 있는 그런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아래 놓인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바로 그 큰 성읍, 큰 죄악된 성읍, 어두움에 휩싸여 있는 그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고 또 구원에 관해서 말을 하고 그렇게 요나 선지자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명령을 받은 요나 선지자는 그 명령을 거절하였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성과를 주고 배에 올랐더라 라고 그렇게 삼 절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한 니느웨로 간 것이 아니라 이제 다시스로 도망을 가려고 하였고 그래서 욥바 항구로 내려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곳에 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배값을 주고 그 배에 올랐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다음에 그 배는 큰 폭풍을 만나게 되고요. 거의 배가 파손하기 직전까지 가게 됩니다. 바로 그러한 위기의 상황에 대해서 사 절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대풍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폭풍이 대작하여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된지라.
요나가 탄 배 바다 한가운데서 큰 폭풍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오 절에 보니까 그 배에 타고 있던 뱃사람들이 자신들이 우상으로 섬기는 신들에게 구조 요청을 하였고요. 또 그들은 배를 가볍게 하려고 물건들을 바다에 내어 던졌습니다. 사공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을 바다에 던지니라. 배에 있는 물건들은 아주 귀중한 그런 물건들입니다. 특별히 배에 있는 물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생명수와도 같은 것이죠. 어쩐지 간에 그 사람들은 그러한 물건들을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 정도로 상황이 위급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오 절 하반부에 보니까요, 그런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도 선지자 요나는 배 밑에서 잠만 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배 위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과는 전혀 다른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배 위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폭풍이 치고 있습니다. 사공들은 그것을 보고서 무서워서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그들은 어찌하든지 배를 살려보려고 사투하고 있고요. 또 외침과 절규의 소리가 배 위에는 가득합니다. 그러나 배 밑으로 오면은 상황이 전혀 딴판이죠. 요나 선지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깊이 잠만 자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은 바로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선장이 이제 배 밑에 내려와서 요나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선장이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찜이뇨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니라. 선장의 눈에 요나는 참으로 이상한 사람입니다. 얼마나 위기적인 상황입니까? 그런데 그러한 위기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요나는 잠만 자고 있으니 선장의 눈에는 대단히 이상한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선장은 요나에게 즉시 일어나서 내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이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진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깊은 잠에 빠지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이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깊은 잠에 빠지는 것은 대단히 위험스러운 그런 일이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 있다는 것은 대단히 어리석고도 위험한 그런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이 거대한 죄악의 폭풍 속에 휩싸여 있는지도 모른 채 깊은 잠에 빠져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난 후에 돌아보니까 제자들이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책망하시면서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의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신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수님께서는 잠을 자고 있는, 졸고 있는 제자들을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잠을 잔다는 것은 영적으로 대단히 위험한 그런 일입니다. 천로역정에 보면은 순례자가 지나가는 길에 마법의 딱이 있습니다. 그곳을 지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영적인 잠을 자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땅에는 사단의 마법이 있고 또 죄의 마법이 있습니다. 또 세상의 마법이 있습니다. 그러한 마법에 걸리면은 그리스도인들은 영락없이 잠을 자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법에 걸려서 영적인 잠을 자면은 영적으로 느슨해지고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이제 무기력해지는 것이죠. 그렇다 보면은 이전에는 멀리했던 세상이 가까이 보이고요. 이전에는 달콤했던 하나님 말씀이 별로 어, 어, 달콤하지 않고 오히려 싫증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선지자 요나가 바로 이 같은 위태로운 깊은 잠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장은 요나 선지자에게 와서 자는 자여 어찌미뇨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이것은 잠자고 있는 나태한 자를 향한 책망의 말입니다. 책망의 말입니다. 책망의 소리로 선장이 요나 어, 선지자에게 자는 자여 어찌미뇨 그렇게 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면은 바로 이 책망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바로 이 책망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한 그런 말인 것입니다. 세상의 마법에 걸려 혼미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 그들을 향한 책망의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는 자여 어찌미뇨. 선장에게 책망을 받고 있는 요나의 모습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요나 선지자는 유대인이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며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그를 책망하는 사람은 이방 사람이고 선장입니다. 이방 사람에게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가 참 이렇게 책망을 받는다는 것, 얼마나 부끄러운 창피한 그런 일입니까? 요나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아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임무를 지닌 아주 중요한 그런 사람인데요. 바로 그런 사람이 이방인에게 책망을 받고 있으니 얼마나 부끄러운가 하는 것입니다. 요나가 선장을 깨우면서 일어나라 그렇게 책망을 해야 되는데 상황이 반대가 된 것이지요. 이방 선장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잠에 빠지면은 바로 이 같은 부끄러운 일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잠에 빠져서 게으르고 나태하고 또 하나님 말씀 벗어나서 살아가면은요, 세상 사람들이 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책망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당신 부끄러운 줄 아시오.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살아도 되는 것입니까? 그렇게 책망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잠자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당장 깨어나야 되지요. 지금 세상의 마법에 취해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지금 당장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 십삼 장 십일 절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 그렇죠. 이 세상의 끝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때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잠을 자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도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라고 하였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에서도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지금 즉시 일어나라, 깨어라, 요나처럼 잠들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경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영적으로 졸고 있거나 또 눈을 뜨지 못한 채 깊은 수면에 빠져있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사단의 마법에 걸려있는, 또 죄의 마법에 걸려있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까? 또 세상의 체면에 빠져있는 그런 사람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있기 때문에 세상이 더 좋고 영적인 일은 싫증이 나고 또 모든 일에 게으르고 나태한 그런 상태에 있는 성도들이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들을 잘 돌아보시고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거나 졸고 있다면 지금 즉시 깨어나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그리스도인들은 잠에서 깨어나야 될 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선장이 요나에게 자는 자여 어찌미뇨라고 한 이 말은요, 깨어나서 일어나서 이제는 주변에서 무슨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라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요나는 지금 자기 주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깊은 잠에 빠져있기 때문에 지금 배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는 인식하고 있지 못합니다. 선장이 와서 그를 흔들어 깨우며 자는 자여 어찜이뇨 라고 이 말을 한 것은요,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이 대단히 위태롭다는 것을 제발 인식하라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요나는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배가 큰 풍랑을 만나서 파선 직전까지 가 있는 것 모르고 있습니다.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된지라. 상황이 이토록 심각합니다. 폭풍이 몰아치고 이제 바닷물이 배 안에 들어오고요. 또 배는 흔들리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우성치고 살려달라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오 절에 보니까 사공이 두려워하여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사공, 이 뱃사람들은요, 좀처럼 놀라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좀처럼 놀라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바다에 생활하는 동안에 여러 번 폭풍을 경험한 그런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의 폭풍은 노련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경험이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노련한 뱃사공들이 두려워했다라는 이 말씀을 보면은 이번에 만난 폭풍은 예사롭지 않은 그런 폭풍이라는 것입니다. 그 노련한 뱃사람의 얼굴이 사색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직감적으로 지금 만난 폭풍을 빠져나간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제 그것을 인식하게 된 것이죠. 그 정도로 상황이 다급하였습니다. 배 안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지요. 폭풍이 불 때 큰 물결로 인해서 배가 심하게 흔들립니다. 배 안에 있는 물건들, 사람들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지요. 또 배가 흔들릴 때마다 사람들은 공포 속에서 아우성을 칩니다. 바닷물이 배를 때리는 소리, 강한 바람 소리, 또 나무로 만든 배이기 때문에 삐그덕거리는 소리, 또 그 배 위에서 절규하며 아우성치는 그 살려달라는 그 소리, 이러한 소리들로 인해서 이제 그 배 위는 아주 시끄럽습니다. 그런데도 요나는 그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이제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배 밑에서 누워서 깊이 잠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자신이 타고 있는 배가 곧 산산조각 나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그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그저 잠만 자고 있는 요나였습니다. 그러한 요나에게 선장은 다가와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자는 자여 어찌미뇨. 제발 지금 주위를 둘러보라는 것입니다. 인식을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영적으로 아무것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요나가 타고 있던 배와 꼭 같습니다. 이 세상은 곧 멸망할 운명에 처해 있는 것이지요. 사절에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된지라. 이게 바로 이 세상이 처한 현재 상황인 것입니다. 이 세상은 곧 멸망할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들이 지금 어, 거주하며 살아가는 이 세상의 운명인 것이죠. 요나가 타고 있던 배와 꼭 같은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세상의 운명은 바로 이것이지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그날이 이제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십팔 절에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으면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 어디 서리요 라고 하였습니다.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는다고 하였습니다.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는다면 과연 죄인이 설 자리는 어딘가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구원 얻을 자가 아주 적다는 것 분명히 아셔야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이 처한 그런 위태로운 상황인 것입니다. 요나가 탔던 배처럼 거의 이제 파선하여 산산조각 날 그런 판에 이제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사실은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영적인 위기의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고 잠만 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 세상이 잘 되어가는 것처럼 생각하니까 느슨하고 나태한 것이죠. 이 세상이 이제 파손되어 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과연 잠만 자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복음을 전하게 되지요. 또 경건에 힘쓰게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배 밑에서 무책임하게 잠만 자고 있는 요나와 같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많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 주변에서 일어난 일들을 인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이 세상의 상황이 아주 위태롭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이 죽음의 공포 가운데서 외치는 울부짖음을 듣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 그들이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받게 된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은 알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즉시 영적인 깊은 잠에서 깨어나서 이와 같은 세상의 아주 위태로운 현실을 목도하고 이와 같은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고 또 경건에 힘쓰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생각해 볼 것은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서 반드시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선장이 요나 선지, 요나 선지자에게 자는 자여 어찌미뇨라고 말을 하였는데요. 이 말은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깨어서 기도하라. 지금은 잠을 잘 때가 아니고 깨어서 기도할 때다. 그런 의미의 말인 것입니다. 자는 자여 어찌미뇨. 단순하게 선장이 이제 일어나라, 단순하게 일어나라고만 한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은 그렇게 잠을 잘 때가 아니라 당연히 깨어서 일어나서 기도해야 될 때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선장이 요나 선지자를 깨운 것은 다른 목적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무슨 부탁을 하려고 그를 깨운 것도 아니죠. 왜 깨웠습니까? 기도하라고 깨운 것입니다. 그래서 선장은 요나에게 자는 자여 어찌미뇨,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선장은 요나에게 다른 사람들을 본받아서 기도하라. 그렇게 이제 말을 하면서 그를 깨운 것입니다. 지금 배 위에서는 요나 선지자만 제외하고서는 다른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신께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삶과 죽음의 경계선을 넘나드는 그 위태로운 시점에서 어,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도가 얼마나 간절하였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배가 파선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삶과 죽음의 그 경계선에 놓여 있죠. 고대 시대에 바다 한복판에서 배가 깨어지면 그것은 곧 죽음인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무슨 배가 침몰해 가도 금방 또 구조선이 올 수 있고 구조할 수 있는 어떤 여건들이 있지만은요. 그러나 요나 선지자가 살던 그 시대만 해도 바다 한복판에서 배가 이제 파선하게 되면은 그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삶과 죽음의 경계선을 지금 넘나드는 그 위기의 상황 속에 기도를 하고 있으니 그 기도가 얼마나 간절한 그런 기도였겠습니까? 그것은 결단코 건성으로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결단코 피상적인 그런 기도가 아니고요. 아주 필사적이고 죽기 아니면 살기식으로 하는 그런 이 기도입니다. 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각자의 신들에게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오 절에 사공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라고 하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금 기도에 아주 어, 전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간에 기도하지 않고 있는 딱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누구냐면은 바로 요나 선지자입니다. 기도해야 될 그 중요한 시간에 기도하지 않고 있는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는 바로 요나입니다. 그는 기도하는 대신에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자고 있는데 반하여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아무리 기도해도 도와줄 힘이 없는 우상에게 도와달라고 아주 간절히 기도하고 있으니 참 이보다 더 아이러니한 상황이 이 세상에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지금 배 안에서 가장 깨어 기도해야 될 사람은 요나입니다. 그러나 그는 잠을 자고 있고요. 반대로 기도를 해도 아무런 도움을 얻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아무런 소용이 없는 그 가련한 사람들은 모두가 다 자신들이 믿고 있는 우상을 향해서 기도에 전념하고 있으니 무엇인가 크게 뒤바뀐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배 안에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 또 그 기도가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요나 한 사람뿐입니다. 왜냐하면 요나만이 참된 신을 믿고 있었고요. 다른 사람은 헛된 우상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기도해봤자 그 우상들이 그 상황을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요나 선지자는 천지를 지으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있었지요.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폭풍을 물러가게 할 수 있으며 그 바닷물을 잠잠하게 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위급한 상황 속에서 기도할 수 있고 또 기도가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어, 요나 선지자뿐이었는데 안타깝게도 그는 기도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배 안에 있는 다른 모든 이방인들은 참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요나는 배 밑에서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바로 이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대단히 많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고 우리들은 이와 같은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깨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배 안에 있는 뱃사공들이 참 하는 그 기도의 자세, 그들이 기도하고 있는 대상, 그 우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뭐 본받을 필요가 없죠. 그러나 그들의 그 기도의 자세는 우리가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그 간절한 기도의 자세, 우리는 그 기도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세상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겠죠. 세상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잠잘 때가 아닙니다. 깰 때입니다. 이제는 깨어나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주변 상황을 보십시오. 대단히 위기적인 상황입니다. 세상은 점점 멸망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고 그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에 이제 던져질 그런 순간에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 있다는 것은 대단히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당장 깨어나서 멸망하는 세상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한 말씀만 드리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비정상적인 그런 사람입니다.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 가운데 가장 비정상적인 사람은 요나 선지자였습니다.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와 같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나와 같은 그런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지금 즉시 깨어나서 멸망해가는 세상을 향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지옥으로 내려가는 가련한 인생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시급하게 해야 될 그런 일인 것입니다. 자는 자여 어찌미뇨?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